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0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시고 모든 질병과 모든 아픔을 고치게 하셨습니다. 12 사도들의 이름은 이렇습니다. 먼저 베드로라고도 하는 시몬과 그 동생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다대오, 열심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를 배반한 가룟 사람 유다입니다. 예수께서 이 12명을 보내시며 이렇게 지시하셨습니다. 이방 사람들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 사람이 사는 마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전하라. 아픈 사람들을 고치고 죽은 사람들을 살리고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고치며 귀신들을 쫓아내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는 주머니에 금도 은도 동도 지니지 말라. 여행 가방도 여벌 옷도 신발도 지팡이도 챙기지 말라. 일꾼이 자기가 필요한 것을 받아 쓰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어느 도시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곳에서 마땅한 사람을 찾아내어 떠날 때까지 그 집에 머무르라. 그 집에 들어갈 때는 평안을 빌라. 그 집이 평안을 받을 만하면 그 평안이 거기 머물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되돌아올 것이다. 누구든지 너희를 환영하지 않거나 너희 말에 귀 기울이지 않으면 그 집이든 그 마을이든 떠날 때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가 그 도시보다 차라리 견디기 쉬울 것이다.
네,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잘 읽으셨죠? 함께 오늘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QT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우리 다니엘 소년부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총 몇 명이었죠? 바로 12명이었어요.
그런데 이 12명의 사람들은 직업도 나이도 고향도 전부 다 다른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들 모두 예수님을 믿고 자신들이 하고 있던 모든 일들을 다 내팽개쳐 두고 예수님을 위해서 살겠다고 마음을 먹고 이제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모인 12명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오늘 능력을 부어주셨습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그들에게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는 권능을 주시고 모든 질병과 모든 아픔을 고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은 바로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는 권능, 그리고 모든 질병과 아픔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어요. 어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나눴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가르치고 전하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귀신 들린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다는 것을 함께 나누었는데요. 마찬가지로 제자들에게도 이 예수님의 능력을 똑같이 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서 지켜야 할 말씀들을 주셔서 세상을 향해 갈 준비를 시켜주셨다는 것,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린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했는지 봤지? 가서 이제 알아서 잘해봐 라고 이야기하면서 세상에 보내신 게 아니에요. 오늘 이 시대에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학교로, 가정으로, 또 친구들 사이로 나아가라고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시지만 우리를 아무런 준비 없이 세상으로 보내시지 않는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그렇다면 뭘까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것, 또 내 옆에 있는 친구들과 가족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를 채워주셔서 세상 가운데로 준비되어 보내주셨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이 능력을 받은 것에서 오늘 말씀이 끝나면 사실은 안 돼요. 이 능력들을 주시고 난 뒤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이 사실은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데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능력을 주셔서 준비시키시고 이제 지켜야 될 몇 가지의 원칙들을 이야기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금도, 은도, 동도 지니지 말고 여벌옷도 챙기지 말아라 라는 거였어요. 지금 말로 해보면 사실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몸만 가지고 세상으로 가 라고 이야기를 하신 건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 안에는 엄청나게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제 생각을 해볼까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려면 때로는 돈도 필요해요. 생각해 보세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간식을 사주면서 복음을 전한다면 어떨까요? 더 효과가 좋지 않을까요? 돈이 있으면, 그리고 길거리에서 옷을 허름하게 입는 게 아니라 옷을 화려하게 입고 복음을 전한다면 이 복음이 조금 더 사람들에게 잘 전해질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신 걸까요? 사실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돈이나 물건을 그리고 사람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세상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냥 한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마음 하나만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건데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특별히 능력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수 있는 능력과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용기까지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능력을 가지고 세상, 학교로, 가정으로, 친구들 사이로 들어가서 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복음을 전하는 삶, 그 삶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인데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였죠? 돈이나 사람이나 이런 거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오늘 예수님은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결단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 나는 예수님께서 부르셨고 또 보내신 제자입니다. 제자로서 나는 어느 곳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할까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시고 보내신 주님, 제가 모든 자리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